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김준호는 김지민을 출산 앞두고 병원으로 데려가 검사했다. 의사가 김지민의 상태를 알리자 김준호가 눈물을 터뜨렸다. 김지민 아이를 못 낳나요? 김준호의 부모님 충격적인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자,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김준호 김지민 앞으로 아이 낳을 계획 김지민의 소원이었다. 김지민은 지난달 한 인터뷰에서 삼십구 세 이전에 결혼하고 싶고 아이 공주를 갖고 싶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올해 결혼할 계획이다. 자녀를 낳을지 말지 고려하는 것은 너무 이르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김준호와 김지민은 생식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에 갔다. 김준호의 부모도 김준호와 김지민에게 빨리 아이를 낳으라고 당부했다. 조부모가 손자를 가질 수 있도록 의사가 두 사람의 건강 상태를 공개해 김지민을 걱정스럽게 만들었다. 김준호 건강면은 완전 괜찮은데 김지민 큰 문제. 의사는 김지민이 다낭성 난소 월경장애를 앓고 있다고 말했다. 아기를 가질 확률은 매우 낮을 것입니다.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아기를 가질 확률은 거의 제로. 김지민은 눈물을 흘리며 의사에게 내가 왜 이럴까? 의사는 이유는 과거에 약물을 많이 복용하고 오랜 기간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 호르몬 장애를 일으켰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김지민의 상태가 그전에 너무 나빠서 진정제를 많이 먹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를 본 김준호는 김지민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 그냥 의사의 말을 듣고 잘 치료하려고 노력하세요. 김지민은 고개를 끄덕이고 의사는 약을 처방했다. 현재 김지민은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데 시부모님께 이 사실을 알리면 시부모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김준호는 부모에게도 숨기려 한다. 김지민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건강이 좋지 않아 장기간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김준호는 김지민을 안아주며 위로했다. 분명 부모님이 이해해 주실 거예요. 그 후 김지민과 김준호는 집에 갔다. 이제 김지민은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김준호 처리한다. 김지민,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김지민과 김준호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김지민과 김준호 더 많은 방송에 출연하길 바란다. 특히 두 사람의 결혼식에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